자, 순열과 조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에요. X에서 X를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다음 조건 만족. 나부터 읽어볼게요. X가 양수면 치역은 그 함수값은 양수이다. 그래서 요 1, 2, 3은 그지? 1, 2, 3 중에서만 싸야 되는 거고 모든 원소에 대해서 이게 성립이 된대요. 그래서 요거 여기에다가 뭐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보고 1도 집어넣어 보고 2도 집어넣어 보고 집어넣어 볼 거예요. 집어넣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만약에 1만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1을 집어넣으면 f1 그리고 더하기 f의 마이너스 1, 얘가 얼마냐면 이 녀석의 절대값이 1이니까 얘가 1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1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1인 케이스에 하나씩, 하나씩 고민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 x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1, 2, 3 이런 일이 벌어졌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함수는 이렇게 좀 써놓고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F1 둘이 더해서 1이거나 마이너스 1이야. 근데 너는 양수를 쏴야 돼. 즉 너가 쏠 수 있는 애들은 이 중에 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1을 쐈다고 약속을 해볼게요. 그러면 너는 얼마를 쏘거나 마이너스 2를 쏘거나, 그래야 더해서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이 되려면, 둘이 더해서 1이 되려면 얘는 0을 쏴야 되는데 0을 쏠 수가 없겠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너가 만약 1을 쏘면 어떤 케이스가 있어? 너는 마이너스 2를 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런 한 가지가 잡히고, 만약에 생각해 볼게요. 1이란 친구가 양수니까 2를 쐈다고 쳐볼게요. 1을 쐈다고 치면 이 마이너스 1의 입장에서는 둘이 더해서 1이 되는 케이스, 마이너스를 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3을 쏘거나 몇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가 더 나옵니다. 그러면 F1이 3을 쏜다고 가정해 볼게요. F1이 3이면요? F1이 3이면 어떤 일이 벌어져? 너는 누굴 쏴야 돼요? 마이너스 2를 쏘거나 더 이상 없네요. 이해 가시죠? 둘이 더해서 1이나 아니면 마이너스 1 그런 케이스가 걸려있을 텐데, 어쨌든 1의 관점에서 이걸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케이스가 몇 가지가 나와? 네 가지가 나옵니다. 괜찮죠? 너가 1을 쏘면 한 가지, 너가 2를 쏘면 얘가 두 가지, 너가 3을 쏘면 한 가지, 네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케이스가 네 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우리는 어떤 짓도 해야 돼? F2, X에 2를 집어넣었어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여기다가 2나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케이스가 또 벌어지겠죠. 그럼 또 고민해보면 동일하게 네 가지이지 않을까요? 왜요?
이번엔 너의 관점 생각해보면 너가 만약에 양수니까 1을 쐈어요. 1을 쏘면 이번엔 너가 결정이 되겠죠. 뭘 쏴? 0을 쏘거나 마이너스 1을 쏘는 이렇게 한 가지밖에 없고 0은 없으니까. 그 다음에 F2가 누굴 쐈어요? 완벽히 동일하죠. 2를 쐈으면 너가 쏠 수 있는 건 누굴 쏴? 마이너스 3을 쏘거나 그 다음에 또 뭘 쏴? 1일 수는 없으니, 1일 수 있네요. 그죠? 마이너스 1 쏘거나 두 가지가 나옵니다. 또 마찬가지로 방금 한 내용 3을 썼으면 너는 마이너스 1을 쏠 수밖에 없더라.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F2와 F-2가 1이거나 마이너스인 케이스 네 가지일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다 3을 집어넣어도 똑같이 네 가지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F1과 F2, 아, 죄송합니다. F1과 마이너스 F1 네 가지가 결정이 되고 F2랑 F-2도 각각 다른 케이스 네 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곱의 법칙으로 따져보시면 되겠죠. 정답은 64개가 됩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과일 5개를 3개의 그릇에 담으려고 남김없이 담는데요. 그래서 결국 그릇에는 1개 이상의 과일이 담겨야 되겠죠. 그래서 그릇을 이렇게 A라는 그릇 달라요. B라는 그릇도 다르고요. C라는 그릇도 다 다르다고 그렇게 세팅해 놨죠. 그럼 여기에다가 뭘 세팅해요? 서로 다른 과일이니까 A, B, C, D, E 이렇게 5개를 집어넣어 볼 건데, 그릇 A는 과일 2개만 담고요. 과일을 하나도 담지 않은 그릇일 수 있다. 제가 잘못 읽었네요. 그죠? 그릇이 주어져 있고요. 과일을 담지 않아도 된대요. 그러면 그릇 A에는 과일 2개만 담는 거니까 이들 중에서 2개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OC2라는 케이스가 잡힙니다. 왜 조합을 써요? A, B를 담나 여기다가 B, A를 담나 동일할 테니까. 그래서 너네들이 담겨 있으니 이 세 친구를 이런 데다 분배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나눠줄 거냐를 고민해 보는 거에, 일단은 세 개를 어떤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나눠주는 케이스가 3, 0이 있겠죠. 응? 3, 0, 2, 1도 있을 거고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1, 2는 2랑 동일하고 0, 3은 3, 0이랑 동일하니까. 그럼 이런 케이스는 굳이 이거를 나눌 필요 없습니다. 이 한 덩어리 3개짜리를 여기에 담을 거냐 여기에 담을 거냐의 판단이니까 두 가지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이 친구는 계산해 봐야 되겠죠. 자, 3개 중에서 2개짜리 선택합니다. 그게 3C가 되겠죠. 예를 들어 3C 그리고 구체화시켜줘요. 어떻게 했어? CD와 그리고 E 이렇게 한 가지가 있다는 소리예요. 3개 중에서. 그러면 요 두 개를 이렇게 담나 이렇게 담나 다 달라지겠죠? 그 두 개의 덩어리를 배열하는 케이스까지 계산해 봐야 될 거고, 요게 2, 요게 6, 더하면 8, 8에 10을 더하면 정답은 80까지인 5번이 정답이 되겠죠. 3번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 2장, 빗변의 길이가 루트 2A인 직각 이면 삼각형 모양 시트지 4장이 들어있다. 무슨 소리냐면 지금 보시면 지금 요 길이가 한 변이 A예요. 창문은 2A고 여기도 2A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안에 이 창문에다가 그지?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시트 두 장, 이렇게 생겨먹은 시트지 두 장을 있고요. 빗변의 길이가 루트 2A인 직각 이상 생겨먹은 시트 4장. 그래서 루트 2니까 이렇게 생겨먹었겠죠. 정확히 너를 반띵한 이렇게 4장이 들어있는 상태예요. 자, 그래서 보면 되고요. 정사각형 모양 시트지는 모두 노란색이래요. 이건 다 동일한 거고, 그 다음에 이 4장은 모두 다 다르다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 여기에다가 그지? 이 총 6장이죠. 6장을 빈틈없이 붙여 넣을 때 경우의 수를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 한 변의 길이가 2A인 요런 녀석의 창문이 주어져 있는데, 일단 얘부터 볼 거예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두 개를 붙일 건데, 그지? 이 네 개 중에서 먼저 두 개를 선택해야 되겠죠. 노란색, 사시. 왜 조합을 쓰는지는 아시겠죠? 만약에 노랑, 노랑 이렇게 붙이나 노랑, 노랑 붙이나 동일할 테니까. 괜찮죠? 그래서 노랑, 노랑 이렇게 붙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는 요 네 친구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D 이렇게 네 장이 있다고 쳐요. 색깔이 뭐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그지? 그렇게 네 장이 주어져 있는데, 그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케이스에서 잘 보면은 이게 이 중에서 이 A라는 녀석을 붙여볼 건데, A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잘 보시면 일단 크게 사각형이 두 가지가 있겠죠? 두 가지 중에서 나는 이 사각형을 선택할 거야. 그러면 이 친구를 붙일 때 토탈 네 가지가 나와요. 어떻게 나와요? 보면 모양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이렇게 붙이는 거나 계속 돌리는 거예요. 이런 케이스. 그리고 이런 케이스 있을 것이고, 다 다릅니다. 이런 케이스가 있을 것이고. 이해가시죠? 그래서 빨간색을 예를 가정했을 때 이래 붙이나 이래 붙이나 이래 붙이나 이래 붙이나 다 돌아가는 거니까 네 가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가지를 가정해 봅니다. 네 가지 붙여주고요. 그 붙였으면 빨간색이 이렇게 붙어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A를 붙였다고 가정해 보면 그 다음에 여기를 쓴 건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 셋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세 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붙였으면 여기에 B가 왔다고 가정해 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괜찮죠? 자, 그 다음에 C를 붙일 건데 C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가 나와요? 네 가지가 나오겠죠. 다 돌아갈 수 있으니까 C는 네 가지. C를 붙였어요. C를 붙였으면 예를 들어 C를 이렇게 또 붙였다고 생각해 볼게요. 좀 얘랑 좀 다르고 싶은데 이렇게 붙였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넷 중에 하나, 그지? 여기에 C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D는 1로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한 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죠. 계산 6, 2, 12.
곱하기 너네들이 16, 48. 그래서 얘네들 곱셈 하셔가지고 답을 내시면 됩니다. 4번 보겠습니다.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8장의 카드 중에서 동시에 5장을 선택하는데 다 더했을 때 짝수인 케이스를 물어봤으니 홀수와 짝수에 대해서 분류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홀수가 있고요. 홀수는 1, 3, 5, 7 이 있을 거고 8장이죠. 짝수는 나 방금 봤는데 왜 기억을 못하니? 이렇게 있다는 소리죠. 그러면 이 중에서 5장을 선택해서 그냥 더하는 거예요. 그럼 더하면 짝수가 되려면 홀수가 짝수에 더해져 있어야 됩니다. 뭐라고? 홀수가 짝수에 더해져 있으면 다 더해서 짝수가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홀수와 그 다음에 짝수의 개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데 홀수가 짝수개니까 이렇게 이렇게 홀수가 짝수죠. 근데 짝수가 5개 될 수 없잖아요. 4개밖에 없으니까. 이건 안 돼. 이건 안 되고 홀수가 짝수개 2개. 그럼 넌 3개를 뽑고 4개, 하나 여기까지만 가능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너의 케이스에는 이 중에 홀수 2개를 뽑아요 4C2란 소리고 너의 케이스에는 이 중에 짝수 3개를 뽑아요 4C3이거나 또는 너는 이 중에 다 뽑아요 4C4 한 가지, 너는 이 중에 하나를 뽑아요 4C1. 자, 계산해 보면 얘가 6이고요. 얘가 4겠죠. 24가 될 거고 얘는 4가 되겠죠. 정답은 28가지 2번이었네요. 자, 5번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5개의 바구니. 바구니는 다 달라요. 빨간색 공 3개, 파란색 공 6개를 모두 넣는 케이스, 같은 색의 공은 구별하지 않는다. 그럼 바구니가 다르니까 먼저 구찰시켜야 되겠죠. A란 바구니, B란 바구니 이렇게 5개가 있다고 가정해보고 그 다음에 세팅하기를 빨간색이 3개예요. A를 편의상 빨간색이라고 놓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6개예요. 파란색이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총 몇 개? 9개의 공을 여기다 집어넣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은 색의 공은 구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은 문자로 표현해 놓고 가 어딜 가 각 바구니의 공은 1개 이상 3개 이런 넣는다. 아, 바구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으면 안 되겠네. 그지? 그리고 3개까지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나 빨간색 공은 한 바구니에 2개 이상 넣을 수 없다. 빨간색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되어 있으니 기준을 빨간색으로 자꾸 풀어봅니다. 빨간색은 2개 이상 넣을 수 없으니 그냥 이 3개짜리가 하나하나 하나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5개의 바구니 중에서 3개를 선택을 해요. 그 10가지 중에서 5C가 10이죠. 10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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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으로 들어갔다고 가정해 봅니다. 자, 그러면 파란색 어디 있어요? 여기 있나, 그지? 바구니에는 한 개 이상 들어가야 되니까 요 파란색 2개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겠죠.
여기까지 했죠? 자, 그러면 이 4개에 대한 파란 공이 남는데 그 4개에 대한 파란 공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근데 하나씩은 들어있으니 이 녀석은, 그지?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건 2개입니다. 그래야 토탈 3개가 될 테니까. 3개 이하니까. 아, 그래서 토탈 2개니까 여기서 이제 고민해 보는데 4개를 어떻게 분류해요? 2, 2 이렇게 분류하는 케이스가 있겠죠. 그죠? 파란 거 2개, 파란 거 2개를 그 두 덩어리를 이 중에 때려 넣는 거예요. 또 뭐도 있어요? 2, 1, 1 이렇게 분류하는 케이스도 있고요. 또 뭐도 있어요? 1, 1, 1 이렇게 분류하는 세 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너의 관점에서 생각해 봅니다. EC는 뭐야? 아, 죄송합니다. EC래. 두 개, 두 개 분류해 볼 거예요. 그러면 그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이렇게 분류할 때를 생각하면 되고 분류할 때의 경우의 수는 필요하지 않아요. 원래 다 같은 애니까. 아, 그래? 그러면 이 친구를 가만히 보는데 지금 이 두 덩어리가 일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게 다 바구니가 같나요? 다 다르죠? A 바구니. A 바구니에는 뭐 꽃이 꽂혀 있어요. 꽃이 꽂혀 있고 A가 들어가 있어. B는 그냥 빵 구워놨어. 그지? 가운데 A가 들어가 있어. 다 다르죠? 다 다릅니다. 그럼 다 다른 거 중에서 같은 거 두 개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OC라는 소리죠. 무슨 소리야? 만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다. 그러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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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두 개씩 더 넣는다는 소리죠. 이해 가시죠? 그럼 얘의 케이스는 가만히 잘 보면 그래? 그럼 일단 2랑 1, 1이 다르니 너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파란 공 두 개를 넣는 주머니를 이 중에 하나 선택해요. 그게 누구니? OC이 되겠죠. 그냥 5라고 쓸게요. 그래서 너를 선택을 했어요. 그럼 여기가 파란색이 두 개 들어가 있고 두 개 들어가 있어. 그러면 하나씩 또 하나하나 파란 공 두 개를 이 중에 넣어야 되잖아요. 4개 중에 몇 개? 4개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해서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또는 자, 요 케이스는 파란 거 하나하나 하나하나니까 OC4라고 생각해야 되고, 아니면 하나씩 들어가니까 안 들어가는, 그지? 안 들어가는 가방 하나를 선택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OC4니까요. 계산 10 곱하기 넌 얼마야? 10. 넌 얼만데? 이게 6, 5, 30 더하기 5. 그럼 이 친구가 45, 45니까 정답은 450가지라는 이 숫자가 표현된다는 얘기죠.